116번입니다. 좀 그림을 정확하게 한번 그려볼게요. 좀 성의껏 그려보겠습니다. 1,4라는 점이 있고요. Y절편 마이너스 3이면서 기울기가 1이에요. 이렇게 한 45도 각도를 이루고 있네요. 그래서 한 45도 각도를 이루고 있어요. 여기에서 AB에 내린 수선의 발을 H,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렸습니다. 요 점을 구해달라는 거예요. 요 점. 요 점이 뭐니? 라는 거예요. 자, 요 점은요. 일단은 A, y는 A 빼기 3이 되겠죠. 이렇게 돼요. 그 다음에 여기가 1,4였죠. 그러면 얘가 이제 수직이 되니까요. 수직이 되니까 요 기울기하고 얘 기울기가 지금 얼마입니까? 1이니까 요 수직이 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될 거예요. 그래야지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a 마이너스 a에다가 1을 빼고요. 여기다가 또 4를 빼요. 그럼 a 빼기 7이죠. 그것이 뭐가 돼야 된다? 마이너스 1이라는 기울기를 가져야 돼요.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 되겠어요. 그럼 a 빼기 7은 올라갑니다. 얘하고 얘를 곱해주면 되죠. 마이너스 a 플러스 1 넘기면 2a는 여기가 돼서 8이 되겠죠. 그래서 a는 뭐가 나옵니까? 4예요. 자, 그러면은 a가 4 집어넣습니다. 4, 4 집어넣으면 4에다 3 빼주니까 1, 4,1이 수선의 발점이 되겠습니다.